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투싼 엔엑스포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작업된 ambient는 부천 글로우 팩토리에서 개발한 글로우 모션입니다. 글로우 모션은 순정 연동 무빙 ambient고요. 여러가지 기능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도어 열었을 때 반응하는 무빙 모션입니다. 도어 열었을 때 각각 따로따로 반응을 하고요. 시동을 다시 걸어볼게요. 네, 시동을 걸었고, 보시면 방금 히터 반응 무빙 모션 작동을 했는데 지금 에이씨를 눌러볼게요. 에이씨 그러면 파란색으로, 히터는 빨간색으로. 그리고 기어를 바꿔볼게요. 기어를 바꿨을 때 반응하는 무빙 모션, 핸들링, 핸들링, 핸들링. 핸들링 반응 무빙 모션은 주차할 때 아주 좋아요. 다시 파킹, 파킹 어딨니? 여기 파킹이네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렇게 도어 열림 반응, 그리고 turn signal 반응, turn signal 반응. 그리고 어플 기능을 추가하셨기 때문에 이런 이제 turn signal 반응이나 이런 거를 어플 통해 가지고 컬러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 아까 시동 걸었을 때 나오는 start ceremony, 시동 껐을 때 나오는 goodbye ceremony 전부 다 어플을 통해 가지고 다른 모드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투싼 엔엑스포 차량 같은 경우 기본 시공 부위가 문짝 네 개, 대시보드 하나, 둘, 세 개입니다. 그리고 내비 연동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제 추가 옵션으로 어플 기능 추가하셨고, 풋등 앞좌석, 뒷좌석 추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벤트 기간이라 문짝 네 개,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포함해서 깔끔하게 작업해드렸습니다. 시동 꺼볼게요. 지금은 이제 미라클이라고 해가지고 goodbye ceremony가 점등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네, 어플을 통해서 여러가지 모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시동 다시 걸어볼게요. 이제 무빙 ambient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라데이션이나 뭐 무빙으로 왔다 갔다 하는 뭐 이런 기능만 되는 게 아닙니다. 이제 여기서 내비에서 이제 밝기 조절도 되고, 네, 이렇게 밝기 조절해서 쓸 수도 있고, 색상 polar white가 그라데이션 일, 그리고 moon white는 그냥 흰색, 아이스 블루가 그라데이션 랜덤, 그라데이션이 물결처럼 흐르는 모드죠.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색상으로 이게 단색, 색깔 바꿔서 쓰실 수 있어요. 무빙 ambient는 알지비 ambient의 모든 기능을 다 가지고 있고 거기에 무빙 기능까지 있는 ambient예요. 그러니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게 많죠. 그리고 이제 어플 연동해서 쓰시게 되면 어플로는 또 더 많은 기능도 쓸 수 있고, 글로우 모션의 가장 좋은 점이 내비 연동, 어플 연동 둘 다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내비로 쓰시다가 좀 다른 모드 써야겠다, 이제 내비에서 쓸 수 없는 기능을 쓰, 써야겠다 싶을 때 어플로 전환해가지고 또 다른 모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라데이션으로 맞춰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내비에서 엠비언트 조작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